옛날 한양 청계천에 거지촌이 있었다. 그곳에 막돌이라는 거지 소년이 있었다. 그는 비록 거지였으나 총기가 있고 어질어 거지 무리는 자연스럽게 그를 믿고 따랐다. 어느 날 아침 막돌이 무리와 함께 구걸하러 길을 가고 있었다. 재상의 관상을 가진 거지라. 마주오던 선비가 중얼거렸다. 막돌은 걸음을 멈췄다. 나리, 지금 제게 하신 말씀이십니까? 그렇다네. 자네는 지금 거지로 떠돌고 있지만 뿌리부터 거지는 아닌 게야. 틀림없이 양반집 자손일 게야. 나리는 누구신지요? 나는 관상감 제조 겸 우의정이네. 언젠가 나를 만날 세월이 있을 것 같군. 하고는 가버렸다. 막돌이 움막으로 돌아온 후 구걸에서 돌아온 아이 중 하나가 말했다. 형, 우의정 대감은 조선 제일의 관상가라는 소문이야. 그분이 하신 말씀이니 형은 정말 크게 될 사람인가 봐. 다른 아이가 말했다. 그래, 형. 그분 말씀대로면 형은 양반의 자식이 틀림없어. 이제라도 부모님을 찾아봐. 이제 와서 무슨 수로 부모님을 찾아. 형, 형 등에 파란 점이 있잖아. 그런 점을 어디서도 본 일이 없어. 부모님이 그걸 알아보실 거야. 우선 형이 어릴 때 마지막으로 기억나는 곳으로 가봐. 막돌은 어렴풋이 떠오르는 기억을 따라 길을 나섰다. 냇물이 흐르는 곳이었어. 그런 데가 어디였더라? 그래, 취연방으로 가봐야겠어. 취연방은 지금의 서울 정릉이었다. 취연방 입구에 이르니 뭔가 익숙한 느낌이 들고 얼핏 떠오르는 생각이 있었다. 아주 어릴 때인 것 같은데 감나무 아래에 앉아 입을 벌리고 감이 떨어지기를 기다리던 장면이었다. 그 모습을 부모님이 웃으며 바라보던 따스함이 함께 밀려왔다. 그래, 커다란 감나무가 있는 집이었어. 막돌은 근처 논에서 일을 하고 있는 농부에게 물었다. 혹시 이 마을에 커다란 감나무가 있는 집이 있습니까? 농부는 거지 행색의 막돌을 이상하다는 듯이 훑어보며 감나무가 있는 집들은 많지. 어찌 그러나?
아닙니다. 찾는 사람이 있어서요. 농부는 고개를 갸웃했다. 막돌은 마을로 들어갔다. 어느 집을 지나는데 큰 감나무가 있고 늙은 머슴이 혼자서 끙끙거리며 감을 따고 있었다. 막돌은 그 모습이 너무 힘들어 보여 열린 대문 안으로 들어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고 말했다. 그래? 감 따는 일을 도와준다면 나야 고맙지. 막돌은 장대를 가지고 감 따는 일을 도왔다. 한창 일을 하고 있는데 중년의 선비가 들어왔다. 다녀오셨습니까, 나리? 그래, 감 따느라 고생이 많네. 이 총각은 누구인가? 막돌이 말했다. 지나던 길에 혼자서 힘들게 감을 따시기에 제가 도와드리던 중이었습니다. 못 보던 총각인데 이 마을 사람이 아닌가 보. 네, 저는 사람을 찾아 이 마을로 왔습니다. 사람이라면? 잃어버린 부모님을 찾던 중입니다. 그 말을 들은 선비는 막돌을 유심히 보았다. 정말 닮았군. 그래, 언제 부모님을 잃었소? 언제인지는 정확하게 기억나지 않습니다. 어릴 때 잃어버렸다는 것 말고는 부모님에 대한 어렴풋한 기억이 있습니다. 집에 커다란 감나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릴 때 어디서 살았는지 기억이 있소? 잘 기억나지는 않지만 마을에 시냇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곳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선비의 얼굴은 점점 확신으로 차올랐다. 나도 잃어버린 아이가 있어. 어릴 때 잃어버렸어. 실례가 안 된다면 웃옷을 벗어볼 수 있겠소? 막돌도 왠지 이분이 아버지일 것 같은 예감에 웃옷을 벗어보였다. 아니, 이 등에 파란 점, 틀림없어. 진수야, 내 아들! 선비는 막돌을 부둥켜 안았다. 막돌도 선비의 품에 안기며 아버지! 하며 울었다. 그때 출타했던 부인이 돌아와 그 모습을 보았다. 막돌의 등에 선명한 파란 점을 본 부인은 놀라며 내 아들, 내 아들 진수구나. 진수야! 하며 달려와 막돌을 껴안았다.
어서 방으로 들어가자. 선비는 막돌을 데리고 방으로 들어갔다. 어머니, 아버지, 절 받으십시오. 막돌은 부모에게 절을 올렸다. 선비는 김도일로 김선비라고 불렸다. 십여 년 전에는 관직에 있었으나 아들을 잃고 난 후 관직에서 물러나 학문에만 힘쓰고 있었다. 에구, 얼마나 고생이 많았을꼬. 행색이 말이 아니구나. 따뜻한 밥부터 먹고 지난 이야기는 나중에 하자꾸나. 막돌은 잘 차려진 밥상을 받으며 눈물이 북받쳐 올랐다. 부모님을 찾았다는 안도감과 지난날의 회한이 물밀듯 올라왔기 때문이다. 어머니도 울먹이며 말했다. 많이 먹거라. 꼭꼭 씹어서 천천히 먹고. 네, 어머니. 막돌은 이 모든 상황이 꿈만 같았다. 다음 날부터 마을에는 김선비가 아들을 찾았다는 소문이 퍼졌다. 며칠이 지나고 집으로 손님이 찾아왔다. 막돌이었던 김진수가 처음 마을에 와서 감나무집이 있느냐고 물었던 농부였다. 농부는 김선비에게 꿇어 엎드려 죽여주십시오, 나리! 라고 했다. 다짜고짜 무슨 말인가? 죽여달라니. 내게 무슨 큰 잘못이라도 했나? 며칠 동안 많이 고민했습니다. 이 말을 해야 하나 하고요. 하지만 말을 해야 편히 발 뻗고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도대체 뭔데 그러나? 나리, 실은 진수도령님을 거지촌에 버린 것은 저였습니다. 아니, 왜? 그 당시 제 아내가 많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약을 살 돈이 없었습니다. 그때 얼마 전에 병으로 세상을 떠난 허교리가 큰 돈을 줄 테니 아이를 없애달라고 했습니다. 허교리라면 그때 내가 탄핵 상소를 올렸던 허관호가 아닌가. 그렇습니다, 나리. 저는 아이를 없애는 대신 거지촌에 버렸습니다. 이제 그 사람도 세상을 떠났으니 아이를 찾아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가 먼저 찾아온 것입니다. 정말입니다, 나리. 김선비는 탄식했다.
다 내 잘못이다. 내가 못나 나를 미워하는 사람을 만들고 그로 인해 아이를 힘들게 했으니 다 내가 못난 탓이다. 이제 아이를 찾았으니 지난 일은 다 묻도록 하지. 그리고 아이를 해치려던 이는 이미 세상을 뜨지 않았나. 이제라도 밝혀주어 고맙네. 김진수의 나이는 이미 열다섯, 학문을 시작하기에는 한참 늦은 나이였다. 그러나 김진수는 천자문부터 하나하나 배워나가기 시작했다. 그는 배움에 대한 열의가 있고 본디 총명하여 빠르게 익혀나갔다. 이래도 못되어 천자문을 떼고 동몽선습도 열흘이 못되어 모두 익혔다. 진수야, 이제 그만 자거라. 벌써 축시가 지났다. 그렇게 밤잠도 거르고 공부를 하면 몸 상한다. 어머니가 걱정스럽게 말했다. 네, 어머니. 조금만 더 하고 자겠습니다. 김진수는 밤낮을 가리지 않고 공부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나자 여느 또래들보다 더 나은 실력을 가지게 되었다. 그는 지방 향시에서 장원을 차지했다. 진수야, 이제는 너희 실력이 그동안의 세월을 모두 보상하고도 남음이 있다. 이제 본격적으로 과거 준비를 해라. 아버지는 감격 어린 목소리로 말했다. 김진수는 과거 준비에 매달렸다. 일 년 후 그는 초시에 합격하여 김진사가 되었다. 그는 더욱 학문에 매진하여 복시에서 장원을 차지했다. 그의 이야기는 마을뿐만 아니라 나라에서도 화제가 되었다. 열다섯에 천자문을 시작하여 삼 년 만에 대과에 장원급제했다는 이야기는 그를 더욱 돋보이게 했다. 임금은 그를 칭찬하며 중용했다. 장원급제한 그는 암행어사가 되어 큰 활약을 했다. 지난날 거지촌에서 구걸하던 막돌 시절의 흔적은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었다. 그를 사위로 맡고 싶어하는 대가집이 줄을 이었다. 그는 이조 판서의 딸과 혼인했다. 내가 이토록 뛰어난 인물이 되니 지난날 너를 잃고 상심했던 세월이 모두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 같구나. 어머니는 감격스럽게 말했다.
그는 조정에 나아가 지난날 그의 운명을 예언했던 관상감 제조 겸 의정을 만날 수 있었다. 대감, 대감의 한마디가 저희 운명을 바꿨습니다. 이 은혜를 다 갚을 수도 없을 듯합니다. 장하네. 이 자리까지 오다니. 그러나 아직 나의 예언이 다 이루어진 것은 아니라네. 앞으로 더 좋은 소식을 듣게 될 것이네. 과연 김진수는 중년에 이르러 영의정이 되었다. 재상이 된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그의 노력이 없었다면 해낼 수 없었을 것이다.